단장의 능선 전투는 6.25 전쟁의 가장 치열한 전투 중 하나로 기록돼 있는데요. 이 전투에 참여했던 프랑스 노병들이 당시를 기리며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동정민 특파원입니다.
1951년 강원도 양구에서 한 달간의 치열한 백병전 끝에 승리한 단장의 능선 전투. 2만 5천 명의 사상자를 낸 이 전투에는 프랑스군 3,400명이 참전했습니다. 이 전투에 참여했던 프랑스 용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한국에서 학생들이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더듬거리는 프랑스어로 감사의 편지를 읽고
Pour toujours notre plus sincère et notre amour. Merci pour tout ce que vous avez fait pour nous.
단소와 장구 공연까지 펼치자 노병의 눈에는 감동의 눈물이 맺힙니다.
아까 제가 무대에서 단소를 부르고 내려왔었는데 할머니께서 우시면서 살아생전에 할아버지께서 되게 좋아하시던 노래가 아리랑이라고 하셔서 저도 좀 감격이 깊었고.
특히 후세까지 잊지 않고 자신들을 찾아준 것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Je remémore la Corée telle qu'elle était en 1952-1953. On voit ces petits-enfants venir nous remercier.
파리 개선문에서도 단장의 능선 전투 추모 행사를 열어 그날을 기억했습니다.
65년 전 지구 반대편 낯선 국가의 자유를 위해 목숨을 걸고 참전한 용사들. 오늘 하루만큼은 그들의 입가에 뿌듯한 미소가 떠나질 않았습니다. 파리 개선문 현장에서 채널A뉴스 동정민입니다.